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정미일입니다. 자, 정미일 중에 이 지지에 있는 미는 저한테는 천살에 해당합니다. 천살은, 어, 여러분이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인간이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아주 그냥 이상적인 일, 어, 원대한 꿈, 고민, 정신적인 것, 굉장한 그, 그 고차원적인, 어, 질문, 그런 거와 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천살에 대해서는 자세한 것은 이제 공부를 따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일단 제가 오늘 천살일에 한 거를 좀 이렇게 보시면, 음, 어떤 건가 조금 감을 잡으실 거예요. 지지에 있는 천살 미 때문에 이제 오후 미시에 제가, 어, 어떤 특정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그 전에 정미니까 천간 정이 저한테 또 역시 겁재, 겁재니까, 아, 겁재로서의 작용은 뭘 했냐. 눈, 아침에 참 눈 뜨자마자 아, 오늘 겁재일이네. 아, 오늘은 나가지 말아야지. 그럼 안 나가면 집에서 겁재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음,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뭐 정리한다거나 아니면은, 음, 운동하는 거, 어, 몸을 좀 움직여서 어떻게 살 빼려고 노력해보는 거, 어, 그런 것도 하나에 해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열두 시쯤에 러닝머신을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막 뛰는데 그냥 뛰면 안 되니까 넷플릭스를 틀었어요. 넷플릭스를 틀고서 막 뛰는데, 아, 뛰는 게 아니지, 막 걸었는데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어영부영 이제 한 편의 영화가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한 시 반이 다 됐는데 이게 저절로 넷플릭스에서 그냥 알맞은 콘텐츠로 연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튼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걷고 있는데 저절로 이게 화면이 뜨는데 보니까 임사체험, 뭐 죽음 이후의 세상 이런 거에 관련된 다큐멘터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보면서 어, 갑자기 내가 뭐 저런 거 뭐 특별히 뭐 찾아서 본 것도 아닌데 저절로 저게 뜨니까 참 신기하다. 응? 시간이 딱 한 시 반 지나니까 정미시더라고요.
Given details in terms of the date and time of his death, but it was very concrete information that made me think he would never live to be eighteen.
정미일에 정미시. 참, 어젠 또 병오일에 가, 갑오시에 나갔어요. 근데 오늘은 정미일에 정미시에 제가 임사체험과 죽, 죽음 이후에 사람한테 어떠한 일이 있는지 뭐 이런 거를 체험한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다큐멘터리를 보더라고요.
And I asked why, you know, why, why Willie, why my son? And I was told that beauty comes of all things.
그걸 보면서 그래, 어쩌면 정말 죽음 이후에는 저렇게 영혼들이 다 같이 뭐, 응?
You can imagine how difficult it was to wake up every day wondering if that would be the day that my son died.
죽은 조상도 만나고 할아버지 외할머니 다 만나보고 뭐 이럴 수 있는 게 가능한가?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하고, 뭐, 뭐 한두 번 한 건 아니지만 하필이면 또 그 시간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I did not tell anyone about
그리고 나서 이제 아, 그 볼에다가, 플라스틱 볼에다가 제가 모델링 팩 가루를 아침에 담아놨어요. 근데 그거 귀찮아서 아, 나 이거 하기 싫다 생각했는데 하, 결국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목욕하고 나서 팩 하자. 그래서 얼굴에다 그걸 이제 얹고 그리고 잠깐 이렇게 눕는데 그냥 눕기보다 그러니까 그냥 테레비를 틀었단 말이에요. 테레비를 틀었는데 거기서 홈쇼핑에서 리쥬란 힐러인가 뭔가 하는 뭐 그런 뭐 피부에 엄청 좋은 그런 피부과에서 쓰는 재료로 만든 화장품, 그거를 이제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모델링 팩을 하고 누워 듣다 보니까 이게 구매욕이 생기잖아요.
그 리쥬란 힐러를 어, 정평이 만들어준 아이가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저거 뭐지? 그러고서 이렇게 똑바로 눈 뜨고 이렇게 봤어요.
그 앰플 하나를
보는데 가격이 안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가격이 안 써 있길래 아, 저것도 비싸구나.
얼굴이 막
비싸니까 저것도 소비자한테 이제 일단 막 호기심을 유-, 유발하고 사고 싶은 생각이 막 들게 한 다음에 값을 나중에 잠깐 보여주면, 예, 사, 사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만약 값을 처음부터 노출하면 이제 사람들이 보고 아이 저 비싸 안 사 그리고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얘기를 듣거든요. 근데 값을 노출을 안 하니까 긍정적으로 막 저기 좋구나 좋구나 듣다가 값을 딱 보고 나서라도 값에 대한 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으니까 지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정밀이니까 정이 떴으니까 겁재가 떴으니까 내 마음이 까짓 거면 질러 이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천간겁재는 내가 아, 쓰자 사고 싶다 이런 거예요. 근데 물론 지지의 겁재 왔을 때도 내가 사고 싶다 했을 때 지지 겁재 같이 오면요, 아, 내가 저거 왜 샀지? 내 너무 비싼 거 하-, 그냥 샀는데 그냥 괜히 좀 더 생각할 거 샀는데 하고 후회하는 게 좀 있거든요. 근데 천간 겁재가 오고 지지에 오늘은 미는 겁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천간 겁재이기 때문에 아, 저거 살까 말까 하다가 그 값이 천간 겁재가 정하기 때문에 저게 아마 값이 이십만 원 전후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어요. 왜냐면 보통 홈쇼핑에서 이만 원짜리 안 팔잖아요. 아니면 칠만 원 정도 하는 파는데 요즘 화장품 그런 거 세트가 칠만 원짜리는 그렇게 좋은 건 별로 없지 않나 해요. 특히나 리쥬란 힐러라는 거 피부과에서 뭐 하고 뭐 개발한 이런 거다 그러면 아, 그 보통 한 십삼만, 십이만 몇천 원 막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나간다 좋다 그러면 막 이십몇만 원, 삼십몇만 원도 하잖아요. 저게 얼마일까 하고 그냥 막 기다렸어요. 값이 나오기를. 그랬더니 값이 딱 뜨는 거예요. 보니까 이십, 어?
한번 사용하자마자
이십삼만 원. 이거는 진짜 나한테 또 정화가 떴구나.
얼굴 경찰 끌어올림 관리.
어? 정화니까 이십만 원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금액으로 아마 나를 유혹할 것이다 예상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이십삼만, 이십 얼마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안 돼, 안 사. 옛날 같으면 샀어요. 어? 근데 나이도 있고 이제 저런 거 더 사가지고 얼굴에 쳐발라봤자 뭐 음식만 그냥 덜 늙어 보이면 된다 해가지고 안 샀어요. 안 사고 내가 오늘 이겼다, 겁재 안 쓴다. 그러니까 천간의 겁재는 내 의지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 사고 와 내가 이겼다, 돈 안 썼다. <laughs> 이러. 자, 근데 천간의 겁재가 떠도요, 사람들이 막, 막 돈이 쓰고 싶고 그냥 무-, 무모하게 이렇게 그냥 에이 써 이럴 수가 있는데, 저는 오전에 런닝머신을 떴거든요. 열두 시부터 어, 오 시에 한 시 반까지 약 한 시간 반, 아니, 거의 두 시간이에요. 걸었어요. 그 시간 동안에 겁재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 몸을 이미, 음, 많이 이렇게 소모시켰거든요. 그랬더니 홈쇼핑에서 나오는 그 물건을 과감하게 거부하고 안 사 이러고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건 천간 겁재와 지지 겁재 작용은 좀 의미가 다르다. 그리고 천간 겁재는 내가, 음, 선택하는 사항이에요. 안 하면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저처럼 오전에 겁재 작용을, 어, 몸으로 때우지 않고 가만히 텔레비, 텔레비만 보고 있었으면은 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먼저 때우면 이제 이런 걸 물상 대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때우면은 물건을 안 사고, 어, 넘길 수 있다. 그러니까 진짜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지에 오는 겁재는 이제 어제처럼, 음, 마트에 나갔다가 괜히 비싼 물건을 어쩔 수 없이 사게 되는 거. 어, 그리고 사놓고 에휴 내가 그걸 샀네 뭐 이제 이렇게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지지 겁재가 되는 거죠. 물건 사는 거 말고도 겁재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너무나 많아서 이제 그것이 우리가 삶에서 선택하는 가지수에 따라서 이것이 일어나고 저것이 일어나는 게 다르니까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저한테 천살에 해당하는 날에 제가 왜 임사체험에 관한 다큐를 봤고, 그리고 아, 한 가지 더 있네요. 천살시에 제가 한 가지 더 한 게 뭐냐면은 목욕 후에 얼굴에 모델링 팩을 했어요. 모델링 팩도 천살에 해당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어, 모델링 팩을 하고 얼굴에 팩을 했다고 해서 제가 얼굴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확 좋아지고 뭐 해결되는 거 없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그 팩을 왜 합니까? 아, 정말 늙기 싫어. 피부가 좀 좋아졌으면 한 어떤 그런 약간 고민되는 바가 있는 거죠. 자기 얼굴이나 피부나 뭐 이런 부분에. 그래서 그 고민되는 바를 해결하고 싶은 노력 중에 하나를 천사라고, 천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모델링 팩을 한 거고, 사주에 천살이 있는 사람 중에 이제 그것이 다른 추가 요인도 있습니다. 천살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건 아니에요. 천살이 있고 다른 추가 요인도 있고 이렇게 한 사람 중에 이제 피부 관리실을 운영을 한다거나, 그것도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모델링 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살에 제가 임사체험하는 그 죽음 이후 세상에 대한 다큐 본 거하고 모델링 팩 한 거, 그 두 가지가 오늘 천살일로 저는 떼었네요. 네, 그렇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